약 없이도 건강을 지키는 법에 대해 오늘부터 쉽게 알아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강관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혈압, 관절, 그리고 당뇨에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에 대해서 알아보죠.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혈압을 낮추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혈압이 높아지면 머리가 아프고 심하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혈압 조절에 도움되는 습관은 어떤 게 있을까요? 매일 걷기 운동을 해주는 습관입니다. 집 근처나 마트 갈 때 천천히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운동 삼아 걸으면 좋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숨쉬기 편한 정도로만 가볍게 걸어도 좋습니다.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단은 음식의 간을 조절을 하는 것입니다. 김치, 국, 찌개의 음식은 조금씩 덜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국물은 절반만 드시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평소 쉽게 먹을 수 있는 바나나, 콩, 시금치는 돌아가며 자주 먹으면 좋습니다. 이 음식들은 혈압을 조절해주는 영양소가 풍부해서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관절 통증 줄이는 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흔하게 아픈 곳을 찾는다면 무릎이나 허리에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걷기 불편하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힘들지 않으신가요? 통증을 줄이는 습관을 알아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자리에서 하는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이불 위에서 무릎을 천천히 굽혔다 폈다를 반복해보세요. 열 번만 해줘도 관절이 덜 뻣뻣해집니다. 무릎에는 온찜질과 냉찜질은 어떨 때 하면 좋을까요? 무릎이 뻐근한 느낌을 받을 때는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이 갑자기 아픈 느낌이 든다면 차가운 찜질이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십오 분 정도만 해줘도 좋습니다. 체중을 줄이면 무릎 관절이 부담을 덜어 한결 편해집니다. 많은 체중까지는 아니어도 일, 이 킬로그램만 줄어도 무릎에 부담이 적어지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밥은 천천히 먹되 소식이 건강의 비결입니다. 세 번째, 당뇨 조절하는 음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당뇨, 즉 혈당 관리는 보통 식단부터 시작입니다. 밥은 흰쌀보다 착곡밥을 먹는 게 도움이 더 됩니다. 귀리와 보리를 조금 섞어서 밥을 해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과일은 많은 양을 먹으면 좋지 않아서 하루 한 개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보다는 사과나 토마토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더 평소 관리를 하고 싶다면 여주, 검은콩, 돼지감자를 드시면 좋습니다. 이 세 가지의 식품은 당뇨 관리에 탁월합니다.
여주차는 말린 여주 한두 개만 넣고 하루에 한 잔만 마셔보세요. 검은콩은 밥 위에나 반찬으로 평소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돼지감자는 말려 차로 마시거나 장아찌를 담아 먹거나 우유나 두유와 함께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혈압을 낮추는 습관과 관절 통증 줄이는 법, 당뇨혈당 조절하는 음식에 대한 내용은 약 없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건강을 위해서 하나씩 실천을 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저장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건강 이야기 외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